안녕하세요. 저는 범박초 사 학년 삼 반 홍준우예요. 제자를 뽑는다고 해서 재빠르게 편지 보내봅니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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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누군가 나를 코치를 해줘야 돼.
둘 중에 한 명만 형의 제자가 될 수가 있어요. 소다 컴퍼니 회사 사무실에서 삼 판 이선승제로 거기서 이긴 사람이 소다 제자 일 번이 딱 되는 거예요. 두 분 다 자신 있으시죠?
네.
다음 주에 중간 점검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들, 아, 진짜 또 일주일이 흘렀어요. 벌써 이렇게.
네.
네.
네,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들?
네.
네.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중간 점검을 한번 하고서 미션을 이렇게 또 드렸는데, 나정이 같은 경우에는 월드 클래스 이에서 레전더리 일까지 올리는 미션을 줬었고, 준우는 레전더리 이에서 레전더리 일까지 올리는 미션을 줬었습니다.
네.
맞나요?
네.
네.
어떻게 다들 성공을 하셨나?
내 손목이 보이니?
네.
<laughs>
어? 레전더리 삼 찍었네. 이야, 최고 점수네 지금이.
아, 맞아요.
어, 우리 수영이 형이 또 에프브이 또 지원해줘가지고 보강한 게 조금 이렇게 성과가 있었나요?
음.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주 이제 막 스무스하게 막 이렇게 슉슉슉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 음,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역시 각성을 올리는 판단 너무 좋았고. 그럼 우리 준우를 한번 볼까요? 이야, 준우도 레전더리 찍었구나. 삼 대 일, 뭐 사 대 영으로도 막 이기고, 이야, 장난 아닌데. 준우가 저번 주에 축구부 그 대회 때문에 일본 갔다 왔다며.
네.
아니, 근데 게임할 시간이 있었어?
아, 좀 자유시간 좀 주셔가지고.
자유시간 주셔가지고 십만 점이라는 그 점수를 해외에서 올리기가 쉽지 않을 텐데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오.
음.
옆에서 하준이 형이라는 사람이 좀 조언 많이 해줘가지고.
너한테 조언을 해줄 정도면은 하준이 형이 티어가 더 높아?
아니요, 일모 잘 안 해요.
일본 잘 안 하는데 <laughs> 좀 조, 어.
네, 칠 좋아가지고.
아, 멘탈적으로 좀 이렇게 케어를 받았구나. 야, 역시 하준이라는 우리 형한테도 또 이렇게 고맙다는 말을 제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이 친구들이 해외 나가서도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나정이도 뭐 방방곡곡 어디서 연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이 친구들 엄청 열심히 하고 왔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근데, 아, 오케이. 예, 한국.
아, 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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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와, 승급했어요, 승급. 레전더리 삼.
솔직히 저번에 미션 줬을 때 준우도 해외 나간다라고 뭐 나정이도 계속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 친구들 열심히 안 하고 오면 어떡하지라는 조금 걱정이 있었어. 다들 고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줘서. 자, 일단 그러면은 쿠폰을 또 줘야 되니까 해외에서 열심히 또 게임을 하면서 티어까지 올린 우리 준우 거 먼저 들어가서 이만 에프브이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쓱 받아주면은, 이야, 이만 에프브이 받았어요. 요것도 이만 에프브이.
오케이. 어, 각성을 좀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래도 한 십오까지는 찍어줘야 야, 내 팀 좋다 약간 요런 느낌이 좀 나서 그 정도까지는 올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각성을 한번 올려볼까요?
넵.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얘도 한 번만 쓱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레전더리 미드필더 각성제 효과 나는 안 나올 것 같단 말이죠.
레전더리.
아니면 아싸리 차라리 삼십칠 퍼센트 한번 쓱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샷도 베이비.
가보자, 삼십칠 퍼센트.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연습해서 오세요. 안녕.
안녕.
네, 소다 컴퍼니에서 펼쳐지는 엪모 꿈나무 발굴 프로젝트 대망의 결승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오늘 이 대망의 결승전에 엠씨를 맡은 리얼 엠씨 지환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멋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오늘의 특별 국제 심판인데요. 에프씨 모바일의 최고의 얼굴이죠. 우리 이원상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네, 오늘 약간 외국인 심판 가- 그런 자격으로 왔거든요.
아, 예. 감기 때문에 아니면 연예인병 걸려서 그런 거예요?
감기 때문에.
아, 감기 때문에?
아, 근데 옮길 수 없잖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특별한 결승전을 아주 맛깔나게 아주 재밌게 해설을 해준 우리 중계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계진은요, 소다님과 돌잼의 강진우, 김도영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녁 뭐 먹을까요?
아, 오늘 뭐 맛있는 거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미나, 미나리 삼겹살 먹어요?
아, 네네네.
네, 아, 예, 너무 행복합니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 결승전이요.
알겠습니다.
아, 왜냐면 저도 오늘 이 엠씨를 저희 돌잼이 그 출연료를 안 받고 왔거든요. 우리
아,
야.
소다가 건너편에 더덕 삼겹살이라고 있어요.
음, 맞아요.
거기 쏜다고 해서 그래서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이 결승전에 이분들을 빼놓고는 이 결승전이 생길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우리 선수분들인데요. 자, 우리 첫 번째 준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자, 간단하게 카메라 보고 본인 소개해주세요.
저는 지난 영재 발굴단에 나온 송준우라고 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자, 우리 또 준우 선수에게는 어, 특별한 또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방금 우리 준우 선수가 영재 발굴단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기서 안타깝게도 탈락의 고배를 마셔서 엄청나게 슬퍼했다고 해요.
방금도 슬퍼하더라고요.
허나 우리 에프씨 모바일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도 커서 아, 난 좀 더 에프씨 모바일 잘하고 싶다 해서 직접 우리 소다에게 편지를 줬다고 합니다.
네. 이야,
그래서 그 편지를 받은 소다가 또 아, 이 준우를 만나서 내가 제자로 키워서 한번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줘야겠다 라는 그런 사연이 있는데요.
음.
우리 준우 선수 혼자 온 게 아닙니다. 카메라에는 안 나오겠지만 우리 준우 선수의 부모님이 오셨거든요. 우리 부모님, 준우 선수를 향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준우 화이팅!
방금, 방금 까마귀가 있었나요?
까마귀가.
잘생긴 준우 화이팅!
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준우 선수의 경쟁자죠. 우리 나정님 오셨는데, 나정 선수도 이 대회를 참가한 계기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지스타에서 제 옆에 있는 이원상 씨에게 소위 말해서 발렸다고 해서 그래서 이 컨텐츠에 참가를 했다고 했는데 그 사실이 맞나요?
아.
맞습니다.
근데 사실 지스타가 아니더라도 저를 이길 수는 없죠.
네. 아, 강진호가 그때 이기지 않았나요?
아, 그거는 봐준 거고
예. 아, 예.
오.
항상 봐줬을 때만 지가 지는 거라서.
아, 어, 어! 말씀드리는 순간 이원상 이긴
어? 어?
제가 제가 삼 대 오로 이겼습니다.
사람이다!
제가 삼 대 오로 이겼습니다.
정답입니다! 자, 우리, 우리 나정 선수도 결승전에 대한 포부 한마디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날이 오기까지 열심히 이 손목을 보십시오. 손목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오.
오늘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다 오늘 파이팅 넘치는 경기 보여드리고요. 이 컨텐츠에 대한 간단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는 총 오만 에프브이, 그러니까 현금으로 하면 거의 한 오십만 원인 거죠?
그렇죠. 거의 오십만 원이죠.
예. 그거를 에프씨에이에서 지원을 받아서 각각 두 선수가 이만, 이만, 이만 에프브이씩 부여해서 팀 보강을 했고요.
네.
오늘 최종 우승자에게 만 에프브이가 추가로 지급됩니다.
야!
그리고 우승자는 엪모 꿈나무 발굴 컨텐츠 왕중왕전에 진출할 수 있는 진출권이 부여가 되고요. 이렇게만 저희끼리 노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제공되는 에프씨모바일 쉐어 쿠폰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특별한 룰이 있다고 합니다. 전 처음 봤는데 본인 진영에서 오 초 이상 볼을 갖고 있을 때는 옐로우 카드가 나가고요.
아, 게임 시간에서 오초예요?
네, 옐로우 카드 두 개면 일 실점으로 인정을 합니다.
헉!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볼돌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어.
아.
말씀이고요. 삼 판 이 선, 뭐 영어로 있어 보이게 뭐라 하죠? 박스 뭐요?
비오쓰리?
아, 비오쓰리로 예, 진행되니까 아, 정말 화끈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죠?
네.
바로 <laughs> 첫 번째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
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아우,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원래 돌잼 안에서 해설을 오지안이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상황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저렇게 쫓겨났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메인이잖아요.
아, 여, 여기가 메인.
여기가 메인이에요.
예.
네.
또 이렇게 또 잘하는 사람들 세 명이 있으면은요, 굉장히 술술 나오거든요.
맞아요.
저기요, 메인은 메인 엠씨가 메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중계도 못하는 거죠.
저기요, 여기 중계진입니다. 들어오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라이, 라이브 중이라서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지금, 예.
아, 예,
나, 나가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라이브 시청자 세 분
예.
네.
들어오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어차피 이제 오늘 비오쓰리의 삼 판 이 선승제로 가는 거기 때문에
네.
비오쓰리.
누가 먼저 홈을 할지 아니면
음.
네.
어웨이를 할지를 굳이 안 정해도 돼요.
왜요?
어차피 한 번씩 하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예, 나정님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홍진찬님 한 번 하고 약간
아, 그렇죠. 네.
네네.
이런 식으로 바꿔서 가면 되고, 일단은 한 경기당 승부차기까지 가기 때문에 무조건 승부가 납니다.
네.
예.
아.
자, 두 분 다 준비되셨나요? 경기 시작!
일단은, 어, 누가 누구 팀이죠? 서, 네.
아, 지금 파란색 유니폼에 이제 나정이고요.
야, 잡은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예.
예, 그 다음에 하얀색 유니폼에 홍준우, 홍진짜님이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아 이거 이거부터 벌써 패스미스가 나온 거거든요.
아, 차범근!
실력 차이가 납니다.
차범근 뛰고 있어요.
자, 여기서 올려주는 척하면서 뒤로 빼주고 여기 각이 나왔거든요.
깎아주면서 패스를 돌리면 잡았다!
나왔거든요.
달리가!
바로 슛! 어!
확실히 체흐가 잘 막아요.
예, 맞아요.
그렇죠.
네, 네, 팩트로 제흐 맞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어허.
헤딩 가나요?
이거 확실히 걷어내줘야 돼요. 이거
아, 요즘 메타 뭐 헤딩이나 이런 거 메타가 어떻게 되나요?
아, 요즘은 공 튀기기 메타라서,
공튀기기
공튀기.
네, 공을 이제 패스를 받게 되면은 그냥 공이 막 튀어요.
메타. 아, 그래요?
네, 요즘은 게임 서버가
아,
어.
좀, 좀 별로라서,
아,
아이고,
네,
또 욕할 땐 욕해야 되거든요.
아이고.
욕할 때 욕해야 돼요.
그렇죠.
자, 올렸어요.
자, 올려주고 여기서 아, 그렇죠. 잘 막았어요.
네.
비단 박치기 슛!
예, 아, 여기 받고.
아, 안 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나정님이 지금 팀의 월등히 좋은데
예. 예.
네, 밑, 네.
아직까지 뭐 그럴싸한 공격을 한 번도 못 보여줬습니다.
못 봤어.
아, 잠깐, 밑에!
근데 말씀드린 순간 경, 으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나정님, 제가 아까 봤는데 네일 아트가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 손톱을 다 빼버려.
네. 네.
손톱을 빼면 너무 아프잖아.
<laughs> 손톱을 빼야 슈팅, 뭐 슈페이크 이런 게 될 거 아니야.
어.
아까 심지어 저한테 손톱 깎기 좀 달라 해서,
예.
네.
아.
예, 여기 경기장에서 또 깎았어요.
또 다져!
아, 진짜?
아, 아, 힌트율이 먹힐 뻔했어요.
어, 아, 찬스를 놓쳤습니다.
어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성인, 어, 이십 대 후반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예.
어,
어,
초등학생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저, 저!
같은데요.
아,
야하.
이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부분 어떻게 보면 차범근이 방금 찼나요? 제가 방금 못 봤는데.
저도 못 봤어요.
네.
네,
저희 셋 다 못 봤습니다.
저 잠깐 멍 때렸어.
네, 지금 오호!
아!
김민재 세레머니 가나요?
김민재!
빼라
김민재!
야!
예.
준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네.
자, 말씀드린 순간
이, 어,
자, 손흥민!
손흥민!
뭐 강진웅님께서 어, 범박초?
네.
범박초 때문에 탐나는데 이랬죠.
범박초. 나 부천인데 말씀드릴
네, 여기서
말씀드린 순간,
순간 손흥민!
손흥민 캠핑 가다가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아쉽게 이제 저희가 꼴찌를 또 했잖아요.
네. 아, 그렇죠.
하지만 박지성, 박지성,
말씀드리는 순간!
박지성!
야, 이거 가마차기로 훌륭하게 왼쪽 구석으로 들어갔거든요.
어, 맞습니다. 이게 심지어 최근에 에프브이 지원을 받아가지고 구매했던 그 박지성입니다.
야, 이야,
예, 없지만 그래도 조금 젖잘싸 느낌으로 한
그렇죠.
예,
골 정도 넣어줘야 다음 경기 때 조금 더 좋은 폼을 보여줄 수가 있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저 말씀드린 순간
말씀드리는 순간 자방금!
파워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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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골대 맞았는데요. 와!
관중들이 다 나가고
네.
핸드폰 내려놨어요.
있어요.
네, 어, 준우가 지금 핸드폰 내려놨거든요.
어, 폭풍 세리머니! 아, 이거 뭡니까?
아, 어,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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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심지어 저 코베를 최근에 에프브이 지원받아서 구매한 카드예요.
야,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야,
이거를, 야.
야, 기도는 역대급입니다.
맞습니다.
네. 와, 슈팅이 지금 팔 대 칠이에요.
약간 지금 이 경기가 저랑 오지환이랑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준우 느낌이고 나정이가 오지환 느낌이고 항상 어, 씨.
아니, 아니 술 드시고 오셨어요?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요?
아, 저희 너무 더워요. 아, 왜냐면 이거 히트텍을 옷이랑 웜을
아, 네. 아, 아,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입어가지고요.
여기서 외로웠나봐. 여기
외로워요.
하, 하고 싶었어요?
껴, 끼고 싶었나봐.
아, 그리고 굉장히 아쉬운 게 있습니다.
뭐예요?
내가 했으면 더 재밌, 내가 할 걸.
아, 그러면은
네일 아트 멘트가 너무 좋았어요.
어, 바꿔볼까요?
아, 바꿔, 바꿔드려요?
아, 그럼 한번 해보세요.
어, 예, 바꿔주세요.
네.
드려도 돼요?
아, 네.
아, 저기 쉴 수 있어, 쉴 수 있어.
그러면 저 뭐 누워있으면 돼요?
예, 그냥 앉아있으면 돼요. 게임 구경하면 돼요.
예, 아.
자, 그러면 현장에 나가 계신 엠씨님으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김도혁 엠씨님.
예?
네, 반갑습니다. 자, 엠씨가 바뀌었고요. 나중님, 홍진짜님, 야, 정말 명경기였습니다.
왜 자꾸, 근데 왜 자꾸 홍진짜님이라 그래요?
자, 준우님, 나정님, 아, 너무 좋은 경기였는데요. 자, 소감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승자 준우님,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나정님을 좀 놀려볼 수 있을까요?
혹시 자동으로 게임해도.
야, 처음부터!
오.
야, 이렇게 도발을 하는 준우님인데요.
오.
자, 나정님, 개발렸어요.
아, 네.
소감이 어떨까요?
어, 일단은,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 경기 진행해봐야겠죠?
<laughs>
방장님, 방 만들어주세요.
네.
자, 그러면 대망의 결승전 두 번째 경기 나정 대 준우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술 마셨어요?
빨간색 유니폼에 네, 홍준우 선수고요.
제가 긴장해.
예.
초록색 유니폼에 나정 선수입니다.
네. 명장 오지환 플레이를 봤으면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사실.
그, 네. 예.
그쵸.
그쵸.
예.
예.
국가대표에 나갔어야 되죠. 예.
아. 그 홍준우 선수가 대한민국 단위를 하다가 오지환이랑 똑같아 보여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아, 그래요?
예, 지금 바꾸고 있다고.
자, 이거 찬스거든요, 이거 사실.
네, 이거 설마!
오!
와!
그발디!
궤적 보세요, 궤적.
이야!
이 슈팅은
아!
아!
궤적 보여주세요!
네, 넘겨!
이거, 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저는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예. 저도 안 들어갈 줄 알았어요.
네, 와, 그발디가 마지막에!
와!
세레머니!
야, 환상스러운 땅볼 크로스로!
야, 제발 넘기지 마세요. 넘기지 마세요.
아! 넘기지 말라고!
왜 넘기지 마! 리플레이 넘기지 말라고요. 준비해야 된다고요.
하지만 여기서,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자, 이러면은 나정이한테 한 번 더 기회가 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반대, 아.
아, 근데 준우 같은 경우에도 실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언제든지 역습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또 반대로 해설을 하자면 우리 나정 선수가 몸이 좀
네.
어우.
풀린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첫 번째 판에서 이 대 빵으로 졌잖아요.
네.
지금
네.
네네.
한 골을 넣었단 말이죠.
아, 네.
발전이 생겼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오우, 오우, 어, 깜짝아.
어, 사이드가 열렸습니다. 사이드 치고 올라가요.
자, 여기서, 라이스가,
라이스가, 라이스가 파이널 코너.
자, 아까 똑같은 패턴으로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 아!
갈까요? 야, 이거
오, 아!
아하.
한 번 뒤로 뺨으로써 수비가 저는 다 들어왔거든요.
맞아요. 지금 강준호 해설이 굉장히 좀 잘 봤습니다.
아, 예,
네, 저럴 때는 조금 더 과감스럽게 들어갈 필요성이 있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다시 왔습니다. 아까 뎀벨레가 네, 네,
아, 진짜 퍼포먼스가 하나도 없네요, 젠장. 아,
뎀벨레가 제대로 뎀뱄네요.
네.
예, 아, 너무 댐벼버렸어.
자, 여기서 이거 수비만 되면은 후반전 나정이 가져가죠.
아, 네,
자, 일단 전반전 아주 화끈하게 한 골씩 주고받으면서 일 대 일로 끝났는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후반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알돌 들고 다닌다는 거예요?
<laughs>
자, 어, 끊어, 끊어줘야 돼요. 끊어.
자, 자, 어, 어떻게 된
자,
아하, 어,
거예요?
여기서 잡았어요.
이러면은
어, 야, 이거 실패인데요.
아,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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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준우! 야!
아, 방금 골을 먹힌 만큼 아까도 먹히고 나서 바로 나왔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도 나정 선수 충분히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나정 선수도 집중을 하면 할 수 있어요.
자, 그럼요. 아하, 어, 여기서 왔는데요.
보여줬거든요. 아, 아, 으, 아, 으.
아,
아, 것 같아요.
아, 와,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아, 시간 팔십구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이게 마지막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은
아,
저,
과연 누구의?
오!
아, 자, 자, 이거 바로 가야 돼요.
반칙, 반칙, 반칙입니다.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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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침착, 침착해야 돼요. 이렇게 주지 말라니까.
어,
안 된다니까.
자, 여기
아하, 이히, 오호, 아하.
보니까 준우 선수가 수비가 굉장히 좋아요. 웬만한 플레이로는 뚫을 수가 없거든요.
네.
예, 어, 나정 선수 공 잡고 다시 한 번 더 뒤로 뺀 다음에 생각을 할 거예요, 이제.
자, 자, 이제 시간 없어요.
여기서, 어, 왔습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 이거.
아, 가운데로 길게 어, 뭐죠?
아, 이거 마지막이에요. 아!
와, 너무 아까운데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아, 이제 이 대 일로 경기가 끝났어요.
끝이
준우 선수의 골드게임
네.
와.
이 대 영 완승이었습니다.
짠 한번 합시다.
와.
아, 짠 한번 하시죠.
야.
네. 아, 오늘 어떻게 보셨는지 경기 전체적으로.
아, 전체적으로 일단은 정말 흥미진진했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굉장히 해설도 재밌었고,
네.
네.
그 게임하는 플레이도 재밌었고,
네.
네네네.
그냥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네네.
아, 이게 확실히 이제 티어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레전더리 일과 레전더리 삼의 그 티어 차이가 있다 보니까
네네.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준호 선수가 이기는 게 당연시한 그림이긴 하지만
네.
그쵸.
나정님의 어떻게 보면 반란을 조금 제가 생각을
음.
음.
해봤었는데 아쉽게도, 네, 아쉽게도 우리
네, 네. 네. 아쉽게도.
아, 뭐야? 아, 저.
네, 아쉽게도 하여튼 못 넘긴 것 같고요.
예.
네, 하여튼 지금까지 저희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아니, 저는 소감 안 물어봐요?
아, 저, 저쪽 가서 하세요. 저쪽 가서.
아, 가, 가져가세요?
네, 가서 하세요.
아, 네네네. 네, 이쪽으로 조금 오시고요.
네.
네, 지금까지 저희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홍준우 선수 대 나정희 선수의 이제 경기를 중계를 해드렸고요.
예.
네, 오늘 팔만 육천의 관계 여러분들 우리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이쯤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아, 네, 화면 이어받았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분위기가 싸늘한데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제가 눈치를 조금 보면서 준우님부터 조심스럽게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 우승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야.
이야!
야! 소감 어떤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한 골 먹혀가지고 좀 긴장했었는데 그래도 한 골 또 다시 넣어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야!
대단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또 인터뷰를 해봐야겠죠.
예, 예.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여쭤봐 주세요. 지금 주먹을 쥐고 있거든요.
예.
근데 죄송한데 나정님이 평소에 뭐 사람을 때리거나 그러진 않죠?
네. 아, 전과가 있어요. 폭행 칠 범인가?
아, 그러면 제 일로 오세요.
네, 있습니다.
좀 무섭습니다.
네.
아, 나정님.
네.
음.
아, 제가
예?
나정님이 왜 대답을 하시죠?
아니, 왜 본인이 대답해요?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아, 죄송해요. 네,
<laughs>
아, 나정님 그
죄송합니다.
네.
두 번째 경기도 개처 발리셨는데요.
아, 죄송한데 두 번째는 개처 관리지 않았나요?
아, 아,
아!
네.
아, 한 골 넣었었나?
네, 아, 그렇습니다.
한 골 넣었어요.
아,
넣었었어?
네.
넣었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 대 일로 겨우 지셨는데요.
아,
소감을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
개인적으로 사이가 안 좋아요,
네,
아,
싸웠나봐.
오늘 초면 아니에요?
싸웠어요, 아까?
아, 오늘 정가 팔 번인데 첫 번째 판에 이제 개처 발려가지고 이제 두 번째 판에 손이 조금 풀리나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 음, 아,
네.
네, 아, 아유, 안타깝습니다.
그럼 왜 웃으면서 말해?
웃어요.
자, 그렇게 해서 나정님, 준우님 너무 경기 잘 봤고요.
예, 네네.
네.
자, 이 마이크는
저, 저 한마디만 하고 싶네요.
아, 예.
이 마이크는 이 채널의 주인 소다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네,
예, 예.
동의합니다.
오지환님 반가웠습니다.
자, 나오세요. 예.
네네.
그럼 전 여기 왜 온?
자, 이렇게 아우 진짜 어떻게 보면은 사 주 동안 진짜 우리 두 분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야.
네.
네, 진짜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요. 아, 정말.
거기 박수 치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앵글이
아,
흔들리잖아요.
흔들려요.
아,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박수.
아, 네. 하여튼 우리 어떻게 보면 준우가 이 년 전에는 완전 꼴찌를 해버려갖고,
예. 음.
아이고.
아,
예, 그래서 막 그 어디 숨어서 막 울었어.
아.
아.
어, 그래서 우리가 준우 찾는다고 그 관계자분들이 진짜 다 막 나서가지고 막 찾고 막 그랬었는데,
아, 아.
저도 엄청 찾았었거든요.
아, 그때 찾으면 상금이 있었잖아요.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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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상금 백만 원이었어요.
높네요.
예?
저희 출연료보다 더 높네요.
예.
와우.
맞습니다. 네, 하여튼 근데 그걸 또 이겨내고 이 년 만에 또 이렇게 우승까지 성장 과정이 너무 보이다 보니까 너무 대견하고 너무
네.
예.
멋있었고, 그 다음에 나정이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준우가 너무 잘했어.
네.
네.
예, 준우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음.
예.
그 나정님은 개인적으로 저희 돌잼이랑 <laughs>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왜 여기 와서 이상한 컨텐츠를 하고 계세요? 돌잼이나 나오세요.
하여튼 그러면은 엔딩을 할 건데, 오늘 또 이렇게 먼 곳까지 또 도와주신 우리 돌잼
네.
네.
형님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
네.
와.
와,
너 운전, 내가 운전했잖아.
어, 저 옆에 자고 있었어요.
예, 어?
운전 잘해. 역시 운전병.
예, 제가, 제가 운전병 출신입니다요.
네, 하여튼 그렇고 오늘 이제 또 엔딩을 해야 되는데 오늘 어?
예.
언제요?
지금 뭐 이거 만담쇼예요?
아, 뭐 스탠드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코미디예요, 이거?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일 회 우리 엪모 꿈나무 발굴 프로젝트 이렇게
무한이 무한.
음.
마무리가 됐습니다.
죄송한데 이 회도 있나요?
아, 아니죠. 마지, 아니, 아니, 마지막, 마지막 회 아니에요, 이거?
네.
그 처음이자 마지막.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아니에요.
아니요, 제 마지막 회 이런 거 아니야? 제 일 회가 아니고?
아.
아.
아니, 제일 회. 네, 준호가 이제 뽑혔으니까,
아.
아.
네, 이제 왕중왕전 진출권을 우리가 준 거예요. 네, 이제
어.
어.
이렇게 몇 명을 더 뽑아놓은 다음에
예.
네.
그때는 이제 이 친구들끼리 모여서 진짜 돈을 걸고 상금을 걸고.
아, 토토처럼?
오, 야.
네,
아.
아니, 돈을 건다고
아니 아니 아니
예?
해가지고.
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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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상금이 걸린.
네, 상금 상금.
아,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네, 네, 네.
근데 제, 제가 알기로 스포츠 토토는 합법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해했잖아요.
오잉.
오만 원 이하는 가능합니다요.
난 운전병 출신입니다요.
아, 아, 하여튼 그렇군요.
네.
아, 예.
네,
예.
근데 죄송한데 엔딩 안 하세요?
네. 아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언제 엔딩이에요?
아, 네,
그러시니까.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왕중왕전에서 뵐게요.
안녕. 아니, 너무 흔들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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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리고 여러분들 쉐어 쿠폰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네.
댓글 이벤트 있습니다.
네.
예, 우리 우승한 우리 준우와 그 다음에 같이 참여한 우리 나정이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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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삼십 명한테 천 에프브이 뿌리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네. 천에 와, 삼, 삼만이네.
삼십 명 전화
와.
근데 방금 엔딩 치지 않았어요? 왜 또
안녕!
언제 엔딩을 치는 거야?
말해요?